아, 근데 옛날 어렸을 때는 그런 사이트 많이 봤었는데, 웃긴 대학 이런 거. 막 그런 거 안 본 지 오래됐네. 웃긴 대학에서 웃긴 글 많이 올리는 여자 있었거든? 그 사람이랑 좀 친해져가지고 일촌도 했었는데, 싸이월드. 그러면서 일촌병 서로 남기면서 그랬었는데, 존나 옛날 추억이네. 그 사람 잘 살려나? 그 사람 인기 많았는데. 싸, 아, 근데 싸이월드. 싸이월드 가보면 전 여자친구 ex girlfriend 사진이 너무 많아서 안, 안 가려고요. 옛날 두 번째 여자친구랑 사귈 때 싸이월드 한참 해가지고 여행 간 사진들 개 많더라고. 아니 근데 일촌 공개야 어차피 일촌 공개. 이거 너처럼 시도 때도 피, 없이 피면 가성비 핫타치 않냐? 아니 이 기계만 사면 담배값이랑 거의 똑같아요. 이게 이십 개 들었거든요. 사천이백 원이야. 그냥 담배값이랑 똑같다 보면 돼. 그리고 옛날에 버디버디 했지. 버디버디. 내 거 버디버디 아이디가 그때 디아블로 투 할 때라서 아마존 승현이었는데. 버디버디에 근데 그거 알지 형들? 잘 타고 들어가면 <laughs> 야한 버디버디 있는 거. 어렸을 때 그거 좀 봤었는데. 버디버디 컴피 잘 타고 가면 홈페이지 이름 이상한 거 있거든? 가면 야, 야한 거, 야한 데도 있어. 완전 옛날. 이거 원래 연기 조금 나요. 냄새도 조금 나고. 근데 문제가 뭐냐면 또 피고 싶으면 또 충전해서 빼야 돼. 그리고 혹시 이 사이트 아는 사람 있나? 전남에, 전남 쪽에만 유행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다모임이란 사이트 아는 사람 있나? 아이러브 스쿨이랑 좀 비슷한 건데. 내가 전남 출신이라서 전남에는 다모임 했었거든? 기억나네. 제가 중학생 졸업하고 고등학교 이제 가면서 다모임 그거 열리잖아요. 다모임 고등학교 가입했는데 내가 원래 남중에만 있다가 남녀공학으로 갔단 말이야, 고등학생 때. 거기서 막 우리 반 애들 막 찾아서 홈페이지 보고 그랬었는데 궁금해가지고.
다모임 전국적으로 했던 거예요? 다모임 꿀잼이었는데. 거기서 다모임 투데이랑 토탈 그거 뭐야 들어온 사람 존나 많아 보이면 존나 잘 나가는 것처럼 보였었는데. 인정? 아, 행복동 알지. 목포에서 하던 거 행복동. 뭔가 조회수 높아 보이면 존나 잘 나가는 것처럼 보였었어 그때. 야, 너네 다 몇 살이야 근데? 너희 형님들도 나이 다 많네.